풍자와 해학으로 엮은 이야기, 자린고비와 달랑곱재기. 이야기 속 가치사전. 인심, 말 그대로 사람의 마음이라는 뜻으로 사람이라면 마땅히 갖추어야 할 마음이지요. 사람이 가져야 할 어진 마음, 다른 사람을 헤아리며 도와주려는 마음이 인심이랍니다. 이야기 속 사자성어 환난상휼. 향약의 네 가지 덕목 가운데 하나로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서로 도와주는 것을 말해요. 자린고비와 달랑곱재기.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자린고비 영감님이 살았어요. 어찌나 구두쇠였던지 앉을 때는 엉덩이 살짝 들고 어이쿠 귀한 옷 태질라. 걸을 때도 지팡이 번쩍 들고 어이쿠 지팡이 밑동 떨을라 했지요. 자린고비 영감을 보는 사람들마다 혀를 끌끌끌 찰 정도였지요. 자린고비 영감님의 이웃에는 달랑곱재기 영감님이 살았어요. 그 영감 역시 어찌나 구두쇠였던지 방 안에서 콕 틀어박혀 앉아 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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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한 신발 달을라. 그럴 때도 버선을 번쩍 들고 에고 버선짝에 구멍 날라. 달랑곱재기 영감네 집을 지나는 사람들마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 정도였지요. 푹푹 찌는 더운 여름날 자린고비 영감이 땀을 뻘뻘 흘리자 어메 우리 아버님 땀띠 나시겠네. 며느리가 부채를 활짝 펴서 붙이려고 했어요. 자린고비 영감이 화들짝 놀라 소리쳤지요. 아가야, 부채살 닿는다. 부채살 두 개만 펴서 살살 붙이거라.
달랑 곱재기 영감도 찜통 같은 방에서 헉헉거리며 앉아 있었어요. 아이고 어쩔거나 우리 아버님 더위 잡수시겠네. 며느리가 부채살 두 개를 펴 부치려 하자 달랑 곱재기 영감이 눈을 동그랗게 뜨며 아가야, 부채 망가진다. 부채살 한 개만 펴 꼭 붙들고 있거라 하더니 부채 앞에서 고개를 휙휙 흔드는 거예요. 하루는 동네에 새우젓 장수가 왔어요. 자린고비 영감은 새우젓 장수를 불렀지요. 어디 새우젓 맛 좀 봅시다 하더니 새우젓 단지 속에 손을 푹 담가서 그러고는 며느리를 불렀어요. 아가야, 어여 국 끓일 솥 가져오너라. 며느리가 솥을 가져오자 자린고비 영감은 국솥에 새우젓 묻은 손을 씻었어요. 그날 저녁 자린고비 영감네 가족은 구수한 새우젓 국을 먹을 수 있었지요. 달랑 곱재기 영감의 며느리도 새우젓 장수를 불렀어요. 그러고는 자린고비 영감처럼 새우젓 씻은 물로 새우젓 국을 끓여 저녁상에 올렸어요. 덕분에 짭조름한 국을 오랜만에 먹을 수 있었지요. 달랑곱재기 영감은 새우젓 국을 젓가락으로 콕콕 찍어 먹으며 물었어요. 이 맛난 국은 어디서 난 것이냐? 며느리는 여차여차 설명을 했어요. 그러자 달랑 곱재기 영감이 젓가락을 탁 놓으며 아이고야, 아까워서 어쩌누. 그 손을 물독에 씻었으면 한 달은 먹었을 터인데 아이고야, 아까워서 어쩌누. 때마침 우물가에 가던 자린고비 영감의 며느리가 달랑곱재기 영감님의 말을 듣게 되었어요. 자린고비 며느리는 불이 나게 우물전으로 달려갔지요. 며느리는 팔을 둘둘 걷어 붙이고 온갖 생선을 만지작거렸어요.
짭조름한 고등어를 들었다 놓았다 살 오른 갈치를 이리 뒤적 저리 뒤적 했지요. 그러고는 집으로 뛰어와서 물독에 손을 푹 담그고 뽀드득 뽀득 헹궜지요. 아버님, 한 달은 국 걱정 없겠지요. 자린고비 영감은 방문을 빼꼼 열고 말했어요. 아가야, 물 한독 더 퍼다 붓거라. 두 달은 더 먹게. 아니, 아니다. 우물에 가서 씻고 오너라. 마을 사람들이 모두 먹을 수 있게. 하루는 달랑곱재기 영감 집에 굴비 한 마리가 선물로 들어왔어요. 달랑곱재기 영감은 행여나 굴비 비늘 떼어질라, 소금 하나를 떨어질라 조심조심 굴비를 새끼줄로 엮었지요. 그리고 대들보에 단단히 매달았지요. 한 번만 쳐다보거라. 굴비 달른다. 밥 한 술 먹고 굴비 한번 쳐다보고. 아, 만나다. 한동안 반찬 걱정은 없겠네. 굴비 한번 쳐다보고 밥 한 술 먹고. 아이고, 저렇게 아껴서 무엇에 쓰려고. 그러게 말이야. 참 지독하기도 하지. 아, 글쎄, 두 구두쇠 영감이 밖에 안 나온 지 두 해가 넘었대. 나돌아다니면 신발 닳고 지풍이 닳으니 그거 아까워서 그러지. 마을 사람들은 모였다 하면 자린고비 영감과 달랑곱재기 영감의 구두쇠 노릇 얘기뿐이었어요. 아이고, 그만 흉보고 아끼고 싶은 사람들은 실컷 아끼라고 하고 우리는 실컷 먹고 노세. 그런데 그해 마을에 심한 가뭄이 들었어요. 물이 바짝바삭 말라서 논밭이 거북 등짝처럼 쩍쩍 갈라졌지요. 곡식들은 푸석푸석 타들어가고 나무들도 시들시들 말라갔어요. 마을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어 한숨만 쉬었지요. 하지만 자린고비 영감과 달랑곱재기 영감네는 살 가마니가 그득그득 쌓여 있어서 걱정이 없었어요. 바깥 나들이도 하지 않으니 마을에 가뭄이 든지도 몰랐지요.
자린고비 영감이 먼지가 풀풀 나는 마당을 내다보고 있었어요. 그때 된장독에 파리 한 마리가 앉았어요. 자린고비 영감은 냅다 달려가서 파리를 잡았어요. 요놈! 된장을 묻히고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더니 파리 다리에 묻은 된장을 쪽 빠는 거예요. 파리는 버둥버둥 날개짓을 하다가 파닥 날아 도망쳤어요. 자린고비 영감은 발을 동동 구르며 파리를 쫓아갔어요. 내 된장 묻은 파리 잡아라 이놈! 뭐? 된장이라고? 옳거니 파리 씻은 물로 된장국 끓여 먹어야겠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이웃집 달랑곱재기 영감도 빗자루를 들고 파리를 쫓아갔어요. 자린고비 영감과 달랑곱재기 영감은 앞서거니 뒤서거니 파리를 쫓아 마을 한 바퀴를 돌았어요. 아이고, 놓쳤네. 아이고, 아까워라. 자린고비 영감과 달랑곱재기 영감은 가쁜 숨을 몰아쉬었어요. 여보게, 그런데 땅이 왜 이리 말라붙었는지 아는가? 그러게 말이세. 사람들 몰골은 왜 또 저런고? 두 영감은 마주 보다가 쩍쩍 갈라진 논밭을 보게 되었지요. 아이고 이런, 가뭄이 들었구나. 그날 밤 자린고비 영감네 곳간문이 활짝 열렸어요. 마을 사람들은 깜짝 놀랐지요. 내가 신발 달란 것이 아까워 집에만 들어앉아 있었소. 그래서 가뭄이 들어 마을 사람들이 굶고 있는 것도 몰랐다오. 어서 어서 양껏 퍼가서 주린 배를 채우시구랴. 달랑곱재기 영감도 쌀을 가득 내놓았어요. 양식 걱정일락 마시고 우리 쌀을 가져다 드시오. 마을 사람들은 슬금슬금 눈치를 보다가 쌀을 가져갔지요. 아이고, 지독하게 아껴서 이렇게 좋은 일에 쓰다니 정말 훌륭하십니다요. 마을 사람들은 그제야 자린고비와 달랑곱재기 영감의 속 깊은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어요.